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김우중 회장에 대해 이모저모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우중은 1967년 30살의 청년일 때 자본금 500만 원으로 세운 기업은 정권의 비호를 받으며 2년 만에 거침없이 거대한 재벌로 성장했습니다. 1969년도에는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산업훈장까지 받은 바 있습니다. 대우는 80년대 오일 쇼크도 가뿐히 이겨냈고 IMF 외환위기 때 1998년 말 기준 대우 자산 총액은 78조 원, 현대그룹에 이어 재계 2위에 해당되는 규모였습니다. 유아인 출연작이 영화에서도 잠깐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김우중에 대해 짚고 넘어가자면 김우중은 1936년 대구에서 아버지 김용하와 어머니 전인항 사이에 6남 중 4남으로 태어났습니다. 6.25 전쟁 당시 아버지가 납북되자 15세라는 나이에 어머니 아래서 소년가장으로 가족의 생계를 도맡았다고 합니다. 휴전을 한 이후 상경하여 경기중학교와 경기고등학교 진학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1956년 연세대학교 경제학과에 입학하였으며 부인 정희자와 일남 3녀를 두고 있습니다. 김우중 하면 떠오르는 것은 김우중 회장의 일대기는 샐러리맨의 성공 신화로 화제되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 포천이 선정한 매출 500대 기업 중 18위가 대우였을 정도로 대우는 대단한 기업이었습니다. 한때 세금 체납 등 불명예로 뉴스에 보도되기도 한 김우중 회장의 근황은 지난해 하반기까지 한국과 베트남을 오가며 글로벌 인재 양성 활동을 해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난해 11월 김우중 전 회장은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어 12월 말까지 아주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으며 자택에서 통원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 보도에 따르면 김우중 회장은 알츠하이머로 의심되고 있으며 기억력도 급속도로 악화되어 가고 있다고 알려지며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김우중 회장은 지난 2005년 분식회계를 통한 사기 대출 혐의로 구속되었다가 2007년 말 노무현 대통령의 특사로 사면되기도 하였습니다. 10일 재방송된 다큐인사이트 모던 코리아 2편 대망에서는 대우그룹 김우중을 다뤘다. 대한민국에서는 1997년 외환위기 이후로 이미지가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지만 베트남에서의 평가는 대한민국과는 사뭇 다르다. 이는 대우가 베트남 진출할 때에 라이따이안에 대한 복지 지원, 현지인 대우 등에 많은 신경을 썼기 때문인 것으로 전해진다. 그래서 베트남에서 존경하는 한국인으로 김우중을 꼽는 경우가 많다. 베트남에서 한국 기업이 선전한 것도 사실 대우가에서 만들어 놓은 이미지의 수혜를 받은 측면도 무시할 수 없다는 평가가 나온다.
김우중은 또한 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1990년대 파산 지경에 놓였던 시기에 적지 않은 도움을 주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트럼프는 대우그룹과의 합작 사업인 뉴욕 트럼프 월드를 성공시키면서 부동산 개발업자로서의 명성을 회복하는데 김우중 회장은 상당히 파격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고 한다. 당시 빚더미에 올라있던 트럼프의 상황을 배려해서 대우는 트럼프라는 브랜드 사용료만으로 매년 수백억을 지급했으며 이는 아무리 영화 출연 등으로 이미 명사였던 트럼프의 인지도를 고려한다 해도 과한 것이었다. 외환위기 직후에는 김우중의 초청으로 한국을 방문하여 거제 조선소와 대우차 공장 등을 둘러보고 대우그룹 소유의 골프장에서 골프도 같이 쳤다. 서울과 대구, 부산 등의 여러 군데 남아있는 트럼프 월드는 이때 대우그룹과 트럼프의 인연이 남긴 유산. 트럼프가 모두의 예상을 깨고 대통령 당선이 되면서 이 일화가 재조명받기도 한 바 있었다. 안녕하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